아, 되게 궁금하네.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sensory nerves. Sensory nerves 하면 신경 신경이지. 근데 감각신경이에요. Nerve가 이게 신경인데 이 sensory가 감각이, 감각신경. 감각신경은 가지고 있대. 얘는 얘는 원래 specialize 하면은 전문화 시키다 이런 뜻인데 전문화된 엔딩, 결말들을 가지고 있대. 결말 아니겠지? 말단이야, 말단. 말단을 가지고 끝. 우리가 시- 어, 신경 말단이랑 보통 손끝이나 발끝에 있잖아요. 아무튼 끝. 끝을 가지고 있대요. In the tissues. 이 조직이에요. 조직. 그 몸 신체 안에 있는 조직 얘기하는 거예요. Tissue는 휴지가 아니고요. That pick up. 고르는 조직이죠. Particular sensation. 특정한 감각을 특정한 감각을 고르는, 이렇게 변별하는 거야. 이런 걸 가지고 있대. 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신경세포니까. 그러니까 감각신경이 이런 걸 가지고 있대. If 만약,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you step step on 발을 디딘 거죠. A sharp object 뾰족한 물체에 such as a pin. 어, 이건 뾰족한, 이건 거의 뚫리지 않냐? 이거는 핀, 핀 같은. 이렇게 하면 밟으면 nerve nerve endings 신경 말단이 in the skin 그 피부에 있는 신경 말단이 will transmit 전송할 거래. The pain 고통의 감각을 pain sensation up your leg 네 다리 위쪽으로. 그리고 up and along 위쪽으로, 얘도 위쪽으로인데 그리고 따라서야. 얘는 여기서 해석하려고 그러면 해석이 말려요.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서 해야 돼. 그럼 얘를 먼저 하면 척수거든. 척수. 나도 몰랐어. 너네 모르는 게 당연하죠. 척수를 어떻게 알아 우리가 영어로, 그지? 근데 spine 하면 우리가 척추잖아. 어, 그지? 거기서 뭐 알 수도 있고. 아무튼 척수를 따라 위로야. 척수를 따라서 위로. To the brain 뇌까지. 이해되죠? 음 다음 거 while the pain itself 이런 게 중요하죠. 이런 게 강조용법이야. 우리 지금 그거 이거 했잖아. 어법 끝에서 내가 재귀대명사 두 가지 용법 있다 했지. 재귀용법 있고 이렇게 강조용법이 있는 거야. 얘 이거 빼봐. 말이 돼. 고통은 불편하다. 말 되잖아. 그지? 근데 얘를 넣으면은 강조가 되죠. 고통은 그 자체로 불편하다예요. 그러니까 이게 강조야. 아무튼 어, 불편한 반면에, 여기서 반면에 while이 반면은 반면 it is in fact 그것은 고통이죠.
고통은 is in fact 사실 여기 부사야. 수식어로 들어간 거야. 사실 acting 작용하고 있다. As a protective mechanism 보호 메커니즘으로서 작용하고 있다. For the foot 발에 대한 보호 작용이죠. 너네 이렇게 밟았는데 이게 안 가면 어떻게 돼? 그냥 밟고 있는겨. 그럼 빵꾸 나겠지. Within the brain 뇌 속에서 nerves 신경들이 will connect 연결할 것이래. 연결할 것이다. To the area 어떤 지역으로. 여기서는 부분 얘기하는 것 같아. 뇌의 부분. 부분으로 연결할 거다. That controls speech 말을 통제하는 구역으로 연결 지을 거래. 왜 하겠어? 말하려고. 그지? 아파. 아픈 게 왔어. 그럼 이제 말을 하는 대로 옮기는 거야. 연결하는 거로. 그래서 so that you may well 너는 아마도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May well. 이거 may as well 하면 완전 뜻 달라지는 거 알죠? May as well 하면 차라리 이거 하겠다. 얘는 as가 없으니까 그냥 아마 이거 할 거다. 아마도 shout 소리칠 거다. Ouch 이거 말하는 거죠. 아야 뭐 이런 거죠. 오 또는 something rather 다른 뭔가를 얘기할 거래. Less polite 쌍욕이죠. 덜 예의 바른 뭐겠어? 뭐 쌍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야. 아씨 열여덟 뭐 이런 게 이런 게 less polite. <coughs> 자, 여기서 so that의 용법이 조금 중요한데요. So that 하면 우리가 뭐 어떻게 알고 있냐면 콤마가 없을 때 so that 어떻게 알고 있지 우리가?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알고 있잖아. 근데 콤마가 있으면 뭐냐면 그래서 이거 했다 그냥. 그래서 이거 했다. 앞에 이게 연결을 했다잖아. 그래서 우리는 아마도 소리 지를 거래. 아야 아니면 이런 씨앙 뭐 이런 거 하는 거. 그래서 얘가 결과의 용법이에요. So that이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뭐 시험에 나오기는 조금 그렇겠지만 They will also 그것들은 또한 그것들은 또한 연결할 거래. To motor nerves 얘는 운동신경이에요. 운동신경에 연결할 거다. That travel back down 다시 내려가는 거지. Travel이 여행하다 말고 움직이다 아니 이동, 이동하다. 여기서 이동하다. 다시 아래로 이동하는 신경들이죠. 운동신경. The spinal cord 척수를 따라서 내려가는 거죠. 척수를 따라서 내려가는 거야. 얘가 전치사처럼 쓰였다고 생각하면 돼. 척수를 따라서 아래로 내려가는 운동세포에게 연결을 또 하는 거야. 이제 움직이려고 하는 거지. 아까는 말하려고 했던 거고. And 그리고 to the muscle 그리고 근육으로 간대요. 근육으로. 자, 여기 지금 to 어쩌고가 여기 첫 번째로 나온 거고 요렇게. 네.
근육으로 결국 이제 가는 거지. In your leg, 너의 다리에 있는 that now contract, 이제 contract는 수축하는 거야. 빠르게 수축하는 너의 다리로, 다리에 있는 근육으로 가는 거죠. To lift, 들어 올리기 위해서 네 다리를 away from the painful object, 아픈 물체로부터 떨어져서, 벗어나서 이런 거지. Away from 하면 뭐뭐로부터 벗어나다, 벗어나는, 나서 뭐 이런 거지, 전치사로. Painful 뭐 아까 핀이었죠. 어, 핀. 육 번 sensory and motor nerves. 자, 감각과 운동 신경들이 통제한대, 조절한대. Almost 거의 모든 기능들을 in the body, 몸에 있는 모든 기능들을 조절한대요. From 즉 from beating of the heart. 여기서 끊을게요. 이게 뭐냐면 심장 박동이죠. 심장이 뛰는 것부터 the movement of the gut. Gut는 장이에요. 우리 intestine이라고 하고 그런 또 똑같은 장, 장, 장기, 장. Gut movement. 그러니까 장의 움직임까지. Sweating 얘는 뭔지 알죠? 땀 나는 거야. 땀 나는 거. And just about everything else. 그 외 모든 것들, 다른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통제하는 거죠. 지금 이 대시 이후에는 이 function들이 나온 거예요. 모든 기능을 담당한다고 했는데 이게 쫙 나오는 거죠. 대시 이후에. 얘는 뭔지 알겠죠? 그냥 설명하는 글이었지. 우리가 그 고통을 받는 상황에서 어떻게 몸이 반응하고 움직이는지 그런 거에 대한 글이었죠. 특히 뭘 위주로 썼냐면 신경 가지고 썼죠. Nerves. 이거 가지고 쓴 거야.